자, 그리고 지금 이제 자르는 거를 보셨을 텐데, 이 일본도가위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지만은 여기에 가위 양쪽 날에 톱니가 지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보통 가위를 많이들 써보시지만은 가위를 쓸 때 가위 이날하고 이날이 꽉 물리는 그런 힘이 강해야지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큰 힘 들이지 않고 상하로 닿는 힘만으로 쉽게 줄이 잘리는데요. 그런 면에서 일본도가위는 굉장히 뛰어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가위 정말 저렴하고 별거 아닌 거지만은 막상 현장에서 나일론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웬만한 가위라도 쉽게 툭툭 끊깁니다만은 이런 면사 같은 거, 특히 합사 같은 거를 자를 때 이 가위가 갖고 있는 힘이 없으면은 이렇게 쉽게 잘려 나가질 않습니다. 이렇게 제 일부러 해보겠는데 이렇게 일부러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네요. 가위가 줄을 씹어서 잘 잘리지는 않고 이렇게 꺾이거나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, 일본도가위 같은 경우는 이 톱니가 한번 줄을 잡아주고 또 가위 자체 악력이 세기 때문에 굉장히 손쉽게 톡톡 이렇게 잘 잘려 나갑니다. 그래서 또 내구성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스테인리스 스틸로 돼 있어서 녹도 안 슬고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서 일본도가위 붕어 낚시뿐 아니고 낚시의 종합적인 용도로 꼭 하나 구비하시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. 정말 여러가지 가위 제가 많이 써봤는데요. 이 가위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. 컷.